매주 한국의 트로트를 제대로 배워봅니다. 신구 트로트 노래교실.
니들이 트로트를 알아.
자, 오늘도 작곡가이자 트로트 가수죠. 백수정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수정입니다.
네, 우리
<laughs> 정말 오늘 월요일 왜 이렇게 졸린가요?
네.
백 선생.
네, <laughs> 너무, 너무 졸려요.
왜, 뭐 커피라도 한 잔 드릴까요, 우리 백 선생님?
제정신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좀 똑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선생님 잠을 깨워드려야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절 따라 달라지는 게
네.
네.
지금 날씨가 춥다가 덥다가 이러잖아요.
아, 네.
이럴 때 보면 좀 한참 차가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면
좀 나른해지지.
아,
노곤해져요.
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예.
네. 우리
원래 당연한 거니까 그냥 괜찮아요.
네.
건강하신 거예요.
오대웅 학생, 우리 나중에 선생님한테 비타민 하나 챙겨드려요.
네. 비타민 차에 넣어놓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트럼프에다가. 네.
아, 두 분이 비타민이니까 오늘 잘 부르시면 오늘 비타민이 팡팡 터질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좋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오늘 노래가 또 제가 조금 느린 노래를 가지고 나왔어요.
네. 이거 어려운데요.
왜냐면 가을이기 때문에 이별 노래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네.
제목은 또 이별이 아니에요. 제목은 윤수현의 꽃길 가지고 나왔거든요.
꽃길.
이 노래 일단 한 분은 어렵다 그러고 한 분은 모른다 그러고.
아예 모릅니다, 저.
아, 진짜?
<laughs> 진짜 몰라요.
이거 어려워요. 이거 어려워요.
왜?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백수정 씨 노래 들으면 내가 알려나?
들어볼게요.
피디님이 방송에 많이 안 틀었나 보네요. 일단 가겠습니다.
네.
윤수현은 천택만성만 틀었지 꽃길 안 틀은 것 같아요.
저 천태만상 아는데.
네.
꽃길.
꽃길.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저 노래 그 들으면서 노래도 슬픈데 아, 이걸 어떻게 배우나 하면서 걱정이.
슬픈 노래네요. 예. 예. <laughs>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 네.
자, 고장차 소식이 있어서요.
네.
관문대로 백양터널에서 방음터널 방향으로 백양터널 지난 지점 안전지대에 트레일러가 서 있다고 합니다. 양재길 통신원께서 제보 주셨는데요.
네.
백양터널에서 방음터널 방향입니다. 터널 지난 지점 안전지대에 트레일러가 서 있다고 하니까요. 주의해서 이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꽃길 한번 배워보죠.
자, 그러면 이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무슨 길이 될지 모르겠지만,
꽃길이 이제 보면 사랑을 뜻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길을 다시 가지 않겠다.
네. 실현 당하는.
비단 옷이라도 나는 비단 옷 입고 그 길을 가지 않겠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 노래를 굉장히 애잔하게 또는 또 미련이 많게, 한편으로는 약간 그 분노, 사랑을 다시 하지 않겠어라는 그런 느낌이 다 섞여 있어야 돼요.
그럼 나는 안 돼요.
<laughs>
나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연기니까 해야죠.
그리고 그렇지, 그렇지.
응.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노래의 포인트는 느린 노래이기 때문에 흔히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예.
그 공기 반, 소리
소리 봐.
소리 반.
반. 네. 공기 반, 소리 반.
그건 자신 있어요.
요렇게.
그 공기 80%네요, 방금.
<laughs> 자, 그럼 먼저
공기 반으로 가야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멜로디부터 가겠습니다.
네.
멜로디가 다시 꿍 돌아가라 하면 갑니다. 시작. 다시 꿍 돌아가라 하면 꿍 싫어요.
다시 돌아가라 하면
난 못 가요. 갑니다. 싫어요. 시작.
싫어요.
싫어요. 난 못 가요.
난 못 가요.
요러는데 이 노래는 조금 특이하게 보통 우리가 4분의 4박자라고 하면 제가 강약, 중간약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요.
는냐?
네.
근데 이 노래는 특이하게 앞부분에 강으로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최소한 힘을 빼고 공기를 많이 넣고 공기를 먼저 빼내서 이렇게 다시 아니, <laughs>
다시.
<laughs> 저기, 저
잠깐만.
공.
가래끼는 느낌.
<laughs> 숨만 살짝
아, 진짜.
아, 숨.
내보세요. 이렇게 다시.
다시.
<laughs> 약간 새벽 2시 반에 일어난 느낌. 다시 하고 끊어야 돼요, 빨리.
다시.
<laughs> 우리 한지영 씨는 새벽 2시에 이런 소리를 내십니까? 자, 우리 오대홍 씨 갑시다.
네, 새벽 2시에, 새벽 2시에, 여보세요.
<laughs> 그렇지, 그렇게 약간 다시 하고 끊으세요.
<laughs> 네.
다시.
<laughs>
다시 자야 돼, 다시 자야 돼. 새벽 2시에.
다시.
다시 해보세요. 다시, 다시 시작. 다시.
다시.
네.
다시.
요 노래가 특이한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하나 강약 중간약은 하나 둘 강약 중간약은 첫 번째 박, 세 번째 박이 강입니다. 미안해요. 앞부분에 일단 강이에요. 근데 요 부분은 우리가 현대 음악이 오면서 재즈나 CCM이 가미되면서 앞부분이 약하게 되고 뒤가 강하게 되는 약강 약강 요런 식으로 노래를 불러줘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다시 아주 연한 약하게 다시
다시,
다시.
끊어주세요. 야, 이거 진짜 어렵네.
다시.
다시.
다시만 한 2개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일단 넘어가죠, 다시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laughs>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시작. 돌아가라 하면 네.
돌아가라 하면
여기도 끊어주셔야 돼요. 자, 싫어요. 시작.
싫어요.
싫어요.
난 못 가요.
난 못 가요.
못 가요.
<laughs> 진짜 못 가는 거 맞아요?
안 갈 거예요.
여러분들은 과거로 돌아가라면 다시 가실 거예요?
네.
아니요.
오대영 씨는 가실 거예요?
네.
저는 안 갈 거예요.
몇 살로 가고 싶으신데요?
저는 뭐 군대도 자신 있으니까 딱 20살, 그러니까 대학교 입학하는 날 가고 싶어요.
아, 진짜요? 왜?
제가 아는 애가 있었는데 걔를 진짜 사귀지 못했어요.
네. <laughs> 잠깐, 지금 결혼했잖아!
<laughs>
잘 살고 있잖아! 간대 필요가 없어요, 그거.
아니 고백을 못했어요.
아, 그건 필요가 없지.
고백을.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하려고 갔다 이 말이야. 아, 다시 못 가요.
아,
자, 그러면 이
아,
네.
얘기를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이 <laughs> 필요해서
예.
네.
예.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꽃길 처음부터 지금 진도가 지금 잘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선생님, 진도 좀 빨리 빼주세요.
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열심히 따라할게요.
네.
네, 안 그래도 다들 뭐라고 했지? 김동범 씨가 자목이 부르지 말라고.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노래가 느려서 그래요.
네, 자, 넘어갈게요.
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난 못 가요.
근데 그렇게 이쁘게 못 가면 안 돼. 난 못 가요.
못 가요.
아, 내가 예뻤구나.
네, 예뻐요.
네.
못 가요가 강조가 돼.
난 못 가요.
못 가요.
그렇지, 네. 못 가야 네. <laughs> 그렇지. 눈을 약간 찡그려주면서 표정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자, 뒤에 비단옷 둘, 셋.
네.
비단옷 둘, 셋.
비단옷
꽃길이라도 꽃길이라도 이렇게 빨리 갑니다. 시작. 꽃길이라도. 자, 여기는 쉼표가 많아서 충분히 쉬어주세요.
네.
이제 다시 사랑 이렇게 끊습니다. 시작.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조금 멋부리고 싶으면 안 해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안 해요.
네.
못 부려요.
잘 부리는데.
고마해요.
네, 살짝만 멋부려 주시면 됩니다.
예. 네.
요 부분까지만 한번 불러볼게요.
네.
까먹기 전에. 네. 반주 빨리 넘어갈게요.
네. 자, 여러분도 같이 불러보세요.
다시 하고 끊어줍니다. 시작. 다시 끊고
돌아가라 하면
둘, 셋.
싫어요.
둘, 셋.
난 못 가요.
둘, 셋. 비단옷 꽃길이라도.
꽃길이라도.
둘, 셋 해줘야 되구나. <laughs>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사랑 여기까지.
네.
자, 이제 뒤에가 중요합니다. 앞부분은 약간 잠이 왔어. 뒤에는 화들짝 깨야 돼요.
네.
네.
네, 고음입니다. 몰라서 하는데 서 하고 소리가 살짝 줄어들어 주셔야 돼요. 몰라서 끝까지 가시면 안 돼요. 갑니다.
네.
시작. 몰라서 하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걸어온 크기 한숨을 좀 쉬어주셔야 돼요. 자, 갑니다. 시작. 몰라서 끊고.
몰라서
<laughs> 네, 제가 잘못했어요.
숨 너무 크게 쉬라고.
이 아무리 이 공기 반 소리 반이라도
선생님 말 잘 듣네.
예.
너무 잘 듣네.
아니, 공기를 많이 돌아가지고요.
근데 그건 공기 반 소리 반이 아니지 공기지. 공기만 넣지 말고 소리도 넣어달라고요.
예, 소리도 넣어달라.
그러니까 몰라서 끊고 걸어온 그 자, 그때 크게 소리를 냈으면 그 다음에 작게 소리를 내야 우리가 노래 밀당이 있잖아요.
네.
무조건 우리가 몰라서 걸어온 그 길 하면 약간 미련이 안 남고 약간 너무 힘이 세, 이 사람이.
그쵸. 우리가 좀 해퍼요. 밀당을 못해.
밀당을 해줘야 돼요, 노래는.
알았어요.
갑니다. 몰라서 시작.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아, 이 재밌는 장면을 <laughs> 저만 봐서 너무 죄송하네요. 카메라를 두 분 앞에 갖다 대야 돼요.
우리 거의 울고 있어 지금.
울고 있... 근데 잘했어요.
네.
자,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자, 리듬이 다 살아있어요. 다시는 못 가. 이렇게 갑니다. 다시 알고는 에, 다시는 못 가. 자, 오대영 씨 다시는 못 가가 아니고 다시는 못 가. 요렇게 갑니다. 다시 시작. 다시는 못 가. <laughs> 아니, 가지 마.
그래, 너 가. 너 집에 가. 그렇게 부를 거면 가.
아니, 못 간다며 가지 마.
아니, 음정을 내가 너무 높아가지고요.
그래, 아니 그냥 안 가는 게 낫겠어.
예, 그냥 따라만 예.
저음인데 왜?
갑자기
<laughs> 다시 자, 몰라서 갑니다. 시작. 몰라서 에이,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둘, 셋.
다시는 못 가.
그렇지. 아, 잘하네. 자, 뒤에 똑같아요. 아파도 리듬을 살려줘도 그냥 아파도 아니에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파도. 자, 여기서 입 모양을 조금만 크게 벌려주세요. 네, 나 너무 아프거든. 근데 아파도가 아니고.
더 아픈데, 더
아프니까 입을 꽉 깨무는 거 아니에요?
아니, 멀리 있는 사람, 내가 지금 아픈 걸 알려야 되잖아요. 그 사랑하는 사람 같잖아.
아프냐?
알겠습니다.
나만 그러니까 알려주세요.
나도 아프다.
그렇지, 그렇게 <laughs> 알려주세요. 자, 갑니다. 시작.
아파도.
자, 잠깐 여기서 끊으면 안 돼요. 여기 보면은 이음줄이 하나 있잖아요.
연결돼 있네요.
이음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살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파도 아파도 이렇게 살려주셔야 돼요. 갑니다. 시작. 아파도. 자, 도 아니고 아파도. 갑니다. 시작.
아파도.
<laughs> 아니, 아니, 아파도에서 살짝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
진짜 아프다. 네.
이음줄을 우리가 살려주는 거기 때문에 아파도 오, 여기입니다.
라에서 솔로.
네, 갑니다. 시작.
아파도
너무나 여기서 진짜 아파야 돼.
너무나 아파.
<laughs> 네네네. 너무나 아파. 약간 깨병처럼. 너무나 아파. 그러니까 돌아오면 안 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파도 너무나 아파. 갑니다. 시작.
아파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너무나 아파.
노래 듣다가 내가 아프다. 진짜 내가 이렇게 못
선생님 왜 이런 노래를 가르쳐줬어요?
내가 이렇게 두 분이 이별 노래 하지 마요.
계속 짜는 노래니까 짤 수밖에 없어 지금. 계속 짜요 그냥.
다음 한 박자 쉬고 이제 끝나가요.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갑니다. 시작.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자, 잘 들어보세요.
네.
<laughs> 사랑은 또 무슨 무 하나 더 있어요. 무슨 사랑. 시작. 사랑은 또 무슨 사랑. 하지만 그렇게 티나게 끊으면 안 돼. 무슨 사랑. <laughs> 티나게 끊으면 안 돼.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아파도 너무 아픈 거예요, 사랑이. 이제 다시 사랑하네. 그런 비슷한 노래예요. 네, 요 부분까지 다시 몰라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아, 그래.
까먹었네, 이거. 몰라서 어디 있어?
안 해요. 자, 몰라서 갑니다. 크게. 왜 안 해?
같이 해주셔야죠.
네, 이거 시작을 알려줘야죠. 아니, 네, 붙여주시는 거예요.
네, 어디까지 가르쳐줘야 돼요? 어디까지?
네, 끝까지, 끝까지.
<laughs> 자, 갑니다.
네.
아, 네. 하나, 둘, 셋. 몰라서.
몰라서
작아지고 숨 쉬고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무슨 사랑
이 노래를 노래는 또 무슨 노래
아.
노래 그만해.
해차라. <laughs> 이거는 진짜 두 분을 내가 개인 가해를 해야 되겠네요.
아, 이 정도면 좀 성공한 거예요. 예, 한 번도 안 불러본 노래이기도 하고.
성공한 걸 그래도.
너무 높아요, 그리고.
아, 높아요.
네. 예, 많이
저희한테, 네.
아, 그러면은
높아요. 예.
좀 한 키 낮춰주세요, 선생님.
한 키를 낮출까요? 반 키를 낮출까요?
반 키만 낮출까요?
반 키만 살짝 낮춰가지고 우리 한번 다시 처음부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2키 낮춰줘. 42키.
<laughs> 나이만큼 낮춰줄까요?
예.
네.
사랑은 또
자, 한 키 낮출게요. 다시 힘 빼고
다시
돌아가라면
돌아가라 하면
강하게 했다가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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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오 둘 셋
꽃길이라도
둘 셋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살짝 끊고 안 해요. 오, 잘한다.
몰라서
작게 걸어. 아니, 아프지 말고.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아파도 아, 나 너무 아파.
아파도 너무나 아파.
아파. 노래가 무슨 노래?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선생님, 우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게 진짜 너무했다.
아,
<laughs> 노래가 안 끝나, 노래가 안 끝나.
또 최선을 다했어요.
잘했어요,
아,
최선을 다했어요.
잘했는데 우리 오대영 씨가 자꾸 이게 음이 높다고 하니까 요 노래를 남자 키로 남자가 부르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좋네요.
첫 음절만 잡아주세요.
근데 이 노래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주의하실 게 강약 중간약이 아닙니다.
네.
이 노래는 약강 약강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르실 때 다시 해놓고 돌아가라를 약간은 강하게 불러주셔야 돼요. 다시 돌아가라 하면 또 작게 불러야 돼요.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싫어요. 자, 그래서 난 못 가요를 약간 꼬집듯이 옆에 사람 꼬집듯이 난 못 가요 요런 느낌으로 불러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오대영 씨를 꼬집으면 안 됩니다. 못 가요. 자, 오대영 씨 한번 할 수 있을지 한번 남자 키로 가볼게요.
꼬집어 줄까요?
자, 감정 잡고. 아, 저 표정이 카메라에 딱 <laughs> 자,
다시
둘, 셋,
돌아가라 하면
둘, 셋,
싫어요.
난 못 가요.
난 못 가요.
둘, 셋,
비단옷
으이.
꽃길이라도
그렇죠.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크게 했다가 크게 했다가 작게 작게 작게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끊고 크게
아파도 너무나 아파.
연결하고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잘하네.
아, 오늘 이 정도로 선생님.
네.
<laughs> 저희를 좀 과대평가하지 마시고 그래도 한 반이라도 아는 노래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되나요?
네. 그래도 요런 노래도 좀 가을에 여러분들께서 싹 불러주시면
네. 맞아요.
전 불렀잖아요.
잘했어.
애처로워 보이고 너무 좋잖아요.
저 불렀잖아요.
오대웅 씨 잘했어요.
근데 시간이 이제 몰라가지고 한주영 씨 한번 시켜보고 싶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모르겠어요, 노래 잘.
<laughs> 여러분 한주영 씨 갈까요?
안 돼, 안 돼요. 시간 지금 교통정보 전해드려야 돼서 일단 교통정보 전해 듣고
네.
<laughs> 잘 빠져나간다.
와서 결정하도록 합시다.
잘 빠져나간다.
자, 김세훈 캐스터 나와주세요.
네. 아, 나와주세요.
여러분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네.
돌아가기 싫어서 대웅 씨는 앞으로 가고 주영 씨는 옆으로 가네요. <laughs> 2059번님.
이거 참네.
좋은 불가 무형문화재.
무형문화재 0949호 오대웅 한주영 무형문화재입니다, 저희.
<laughs> 네, 4155번님, 3486번님, 이 노래는 가수만 부르는 걸로.
아, 두 분.
물론 오늘 저녁 많이 아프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파, 마이 아파.
아파, 많이 아파, 지금 배도 아파.
그래서 한주영 씨 한번 불러볼 건데 아까 안 되는 <laughs> 부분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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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몰라서 거기
어디? 예. 몰라서 하고 크게 내밀었다가 걸어온을 좀 작게 불러주셔야 돼요.
부르고,
그게 몰라서 끊고 숨 쉬고 걸어온 그 길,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자, 갑니다.
못 가? 못 가? 못 가?
반키 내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더 많이 아플 것 같아요.
한지웅 할 수 있다. 한지웅 할 수 있다.
나가가지고.
고맙다.
친구 아이가.
나 유턴할래.
다시
다시 돌아가.
돌아가라 하면
여자 키로 갈게요. <laughs> 죄송해요.
에코 좀 넣으세요.
난 못 가요. 비단옷, 비단옷 꽃길이라도 둘, 셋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안 해요. 크게 몰라서 쭉 뻗고 숨 쉬고 걸어온 그 길 알고는
걸어온 다시는 못 가.
아파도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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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하지마.
왜?
자, 우리 기술 감독님이 에코도 넣어두셨는데 이게 무슨
네. 네.
아니 근데 음을 낮춘 거 맞나요?
일입니까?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눈을 낮췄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 사과
네.
<laughs> 저희는 발라드 트롯 이런 건 안 부르는 걸로.
말씀드리면서, 네, 요거는 안 하는 걸로.
아니요. 이런 것도 하셔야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점점 늡니다.
그렇죠. 그렇죠. 모든 다양하게 해야죠.
네.
대웅 씨는 이 노래 안 된다, 안 된다.
그럼요.
건너뛰고 기장갈매기 듣고 싶어요.
아이고 어쩌노. 에릅다 에르버.
에러버, 에러버 하고.
네.
<laughs> 청취자가 배우고 싶은 노래도 신청 받아주세요
아.
아, 그럼요.
했는데 그럼요, 신청해주세요.
네.
네, 신청해 주시면 저희 배울게요.
송가인의 검은고야?
잠깐만요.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예, 예.
제 기계에 들어가 있는 노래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laughs>
다음에 내장산도
아, 내장산.
내장산 되죠, 내장산.
아, 좋네요.
네.
천태만상은 잘 부를 수 있는데 우리.
천태만상은 지금 이제 마지막 끊고 같이
그래?
그러니까.
불러요, 그는.
그래요?
네.
예.
자신 있어요?
네, 자, 가사
그럼요. 우리
아,
띄울게요.
네, 가사하고 우리 따라 불러도 되죠,
못 외우니까.
아, 그럼요.
선생님?
가사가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네네네네.
네.
많아가지고.
몇 분에 불러야 됩니까? 52분에 불러야 됩니까?
네, 이제 우리 애청자 여러분 다시
네.
근데 이제 인사하면서, 네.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 주에는 좀 더 열심히 연습해서 더 잘 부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선물 받는 분 안 계십니까?
선물 받는 분 계십니다.
아, 네네.
자, 오늘 선물 받으실 분 6378 7344 0911 세 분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월요일 순서 마무리하고요. 자, 마지막 곡은 윤수현의 천태만상 우리 백수정 선생님께서 불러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기는 빵빵한 2시.
빵빵한 2시 노래는 천태만상, 천태만상.
천태만상. 네.
나 이제 싫어요, 이 노래.
네. 나, 아우, 나 이건 진짜 멀미 올 것 같아, 멀미 그냥.
꽃길 지글지글하다 오늘. 천태만상.
천태만상 좋지.
<laughs> 너희들이 해봐라, 그러면.
꽃길 지글지글하다.
자, 천태만상 갑니다.
어서.
하하하. 천태만상. 컴온. 예예예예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으짜, 으짜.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재판한다 판사, 아 변호한다 변호사, 아 범인 잡는 형사, 아 계룡산에 부채조사 연구한다 박사, 아 운전한다 기사, 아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공고 도저 기중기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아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레리요 안전운전하세요.
판사, 변호사, 형사, 부채도사, 박사, 기사, 요리사, 중개사, 미용사, 간호사, 얼러러리요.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아 가지가지
술 판다 술장수, 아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장수, 놀고 먹는 백수, 아 운동한다 선수, 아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아 집 짓는다 목수, 아 돌 깎는다 석수, 고래리 잡는 포수.
얼러리요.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싸 아싸
야야야야야.
잠 깹시다 여러분. 졸음운전 하지 마세요.
방송한다 DJ 이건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설교한다 목사님, 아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재롱둥이 연예인, 나라 지킨 군인, 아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특전사 카투사 순경 의경, 공무원은 공무원, 법무부는 회사원, 아 경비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원.
얼러리요.